네.
면접 보러 오신 분이신가요?
아, 네, 면접 보러 왔어요. 교육도 따로 해주나? 그럼 혹시 쉴 때는 어떻게 쉬지?
그러면 본격적으로 면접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빨리 주고 해야지. 국내 최초 연구중심대학 포항공대에 기업이 있더라. 포항하면 포스코밖에 모르는데? 어떤 기업인지 기대가 되는군. 한번 알아볼까? 음. 저기요! 요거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요거 문, 문, 문. 아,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에이엔폴리 직원이세요?
네, 연구원이에요. 면접 보러 오신 분이신가요?
아, 네. 아, 네, 면접 보러 왔어요. 저 면접 보기 전에 좀 어떤 기업인지 둘러보려고 좀 왔어요. 한번 같이 둘러볼까요? 아, 저 혹시 이거 좀 들어주실 수 있으세요? 좀 무거워가지고. 이쪽으로 가면 되나?
아, 네.
경북에 이런 데가 있었어? 근데 좀 홈페이지만 봐서는 잘 모르겠어서 그런데 좀 어떤 회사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나무가 단단하잖아요. 그 나무가 단단한 이유가 나노셀룰로스라는 성분 때문인데 저희는 그 중에서 가장 결정성이 있는 부분만을 추출을 해서 나노셀룰로스라는 신소재를 만들게 되고요. 그 만든 신소재를 바탕으로 패키징이나 화장품, 의료용품 등을 제작하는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사람을 뽑는지 좀 인재상에 대해서 알 수 있을까요?
긍정적인 커뮤니케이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동료들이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협력하면서 발전할 수 있게 되고 나아가서 회사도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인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딱 저네요.
아, 그러신가요?
네. 좀 무거워가지고. 그럼 어떻게 근무 환경 좀 더 알아볼까요?
아, 네. 그러면 따라오시죠. 네, 구경시켜 드릴게요.
경북 포항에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기업이 있다니 왜 나만 모르고 살았지? 더 알아보고 싶다.
안 오세요?
네, 갑니다. 네. 오. 저 같은 신입이 좀 하려면 저런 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좀 교육도 따로 해주나?
당연히 신입들은 들어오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시간을 충분히 주면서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럼 저같이 이렇게 경력이 없는 신입도 들어와서 일을 할 수 있겠네요.
경력이 없더라도 할 수 있는 업무들이 존재를 하고 전공 지식이 많이 필요한 직들은 또 그에 맞는 인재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직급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나이대는 혹시 아, 그렇구나.
진짜 평균에 있어요.
그럼 혹시 그 위에 사람들이 좀 막 심부름을 시킨다거나 막 꼰대처럼 막 이렇게
그런 건 어- 없어요.
솔직하게 좀 뭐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좋은 거 중 하나가 저희 사내 동아리 지원해 주시는 게 있는데 매달 회비랑 회식비 지원해 주고 계세요.
어, 그럼 제가 여기 입사해가지고 베이킹 동아리를 만들고 싶다. 그럼 베이킹 동아리 딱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이제 혼자서는 안 되고 동료를 좀 모으시면 네,
아, 원피스처럼 고잉 매료가 필요하지 않나? 어, 이거, 이거! 이게 아까 저분이 말씀하신 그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포스터를 만들어서 이렇게 대표님 방 앞에 붙여놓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표님 혹시나 지나가면서 하나라도 더 주실까 하는 마음으로 붙여놨습니다.
대표님 방. 자, 그렇다면 이쯤 돼서 사내 문화를 좀 매겨볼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음, 사는 건 어때요? 수평적인 어, 조직, 어, 뭐야. 아무튼. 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되게 한 박자 느리시네요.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요거 지금 폼 클렌징 안에 들어가는 스크럽을 만들고 있어요.
아, 여기 일하는 거 어떠세요?
너무 저는 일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럼 워라밸은 어때요, 여기?
어, 저희는 9 to 6를 워낙 철저하게 잘 지켜줘서
여기 혹시 가족 기업인가요?
아닙니다.
대표님이랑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대표랑 사원 관계인데요.
성이 어떻게 되시죠?
저 전시입니다.
그럼 혹시 쉴 때는 어떻게 쉬세요?
연구 계획에 맞춰서 연차를 잘 쓸 수 있게끔 해주서, 해주셔가지고 일단 다음 주 화요일 예정입니다.
최근에 쓴 연차는? 연차 눈치 안 보나요?
근데 눈치 안 보고.
워라밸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네요.
그렇죠.
워라밸 좋아서 하나, 둘 이거 하나는 제가 입사해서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이게 다 거짓말이면 어떡해요? 그러고 나서 붙이겠습니다.
아, 뭐 그렇죠. 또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여줘가지고 막 입사 딱 한 다음에는 막
굴리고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아까 말한 게 전부 다 사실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걸 하나는 일단 킵해놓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좀 배가 고픈데 식사는 어디서 하죠?
항상 시켜 먹거나 나가 식당에 가서 먹는데 오늘은 시켜 먹는 날이어가지고
그럼 한번 방망대 한번 볼까요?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아, 네, 맛있게 드셨나요?
아, 잘 먹었어요, 저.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저 면접 보러 갈 시간이에요. 아, 빨리 가야겠다.
어, 지금 면접 보러 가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럼 면접 화이팅 하시고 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잘 보세요.
아, 네. 들어오세요. 네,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아, 예.
일찍 오셨다고 들었는데 회사는 잘 둘러보셨나요?
아, 네, 네. 잘 둘러보았습니다.
어, 그러면 본격적으로 면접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한소미 지원자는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나요?
아, 저는 친환경 소재로 만든 물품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예전에 드라이브를 하다가 인적이 드문 해변가를 지나게 됐는데 거기 플라스틱 쓰레기가 가득 쌓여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친환경 소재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나노셀룰로스를 활용해 친환경 소재의 물품을 만드는 에이엔폴리에 꼭 입사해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직 풀리지 않는 의문점이 몇 개가 있는데 좀 몇 가지 좀 질문해도 될까요?
어, 네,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걸 보시죠. 사내 문화, 워라밸, 복지제도, 성장 가능성. 제가 회사를 선택할 때 가장 많이 고려하는 요소들이죠. 아까 직원분들한테 좀 물어봤더니 사내 문화 이거 동아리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제가 답변 드리면은 일단 동아리를 만든 목적이 저희 회사의 직원들끼리 이제 친목을 도모할 수 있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업무 외 시간에 조직을 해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워라밸 제가 왜 이 점을 줬는지 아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워라밸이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건 믿을 수가 없습니다.
워라밸이 잘 지켜질 수 있는 이유는 각자 하는 일들에 대해서 프로젝트 매니저라는 제도를 도입해서 뭐 인력이나 시간 등을 잘 조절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또 납득이 가는군요. 아직 제가 체크 못한 두 가지가 있는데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일단 제가 복지제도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일단 먹을 거 걱정 없이 항상 간식과 커피를 무한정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어, 또 혹시 팀 회식이 필요할 때면 법카 찬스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오.
어, 또 저희 회사가 경북에 있기 때문에 어, 타지에서 오는 분들은 살 곳이 많이 걱정되기도 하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3년 동안 어, 월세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타 지역 사람은 월세 지원을? 타 지역 청년들이 오기 정말 좋은 조건이잖아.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회사의 미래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저의 미래도 좀 같이 걸린 사안이라.
저희의 미래도 같이 걸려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사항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저희 기업은 현재 high quality level의 제품 생산을 진행하고 있고 또한 소재 연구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CNF 양산 기술을 바탕으로 해외 진출 등 다양한 사업들을 구축하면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하... 음. 네, 잘 알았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어, 제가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네.
어, 에이엔폴리는 뛰어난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글로벌 기업과 협업을 통해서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해 가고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함께 에이엔폴리와 성장하고 싶은 어, 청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뭐 하시는 걸까요?
약간 뭐 적는 것 같은데.
네, 그럼 면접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면접 결과는 문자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수고 많으셨는데 혹시 뭐라고 쓰셨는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는 좀 제 개인적인 평가라. 네, 그럼 또 뵀으면 좋겠네요. 네, 안녕히 계세요.
그냥
경북에 이런 알짜 기업이 있었네. 청년들 살기 너무 좋잖아. 나만 몰랐네, 나만 몰랐어. 아, 아 전에 면접 본 곳 어떻게 됐지? 그렇게 좋은 경북 기업에 내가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 붙었으면 좋겠다. 아. 그때부터 이제 친환경 소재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됐고 나노셀 <coughs> 여기 물도 안 줍니까? <coughs> 아 이게 회사 들어오면 이 시계를 공짜로 주나요? 세 명 다 공짜 똑같은 시계를.
저는 회사 기념일에
아, 맞아.
와, 맞아.
창립 기념일에 상품으로 뽑혀가지고 그 전에는 아이패드도 받았어요.
어, 두 분은 뭐... 아 진짜요?
네, 그
근데 아이패드 주면 애플워치를 주지 왜 그거?